네, 지난 시간 담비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오늘은 담비 이야기를 통해서 또 다른 이야기들 계속 이어가 볼 건데요. 악마들이 꾀가 났습니다. 천사들과 악마들은 풍선과 돌멩이를 달며 바쁘게 움직였죠. 시간이 지나면서 모두 지쳤습니다. 그때 한 악마가 풍선 3개를 끊어버리죠. 담비는 땅으로 3칸 내려가게 됩니다. 이를 알게 된 악마들은 더 이상 돌멩이를 달지 않고 풍선을 끊어서 담비를 땅으로 내려보내기 시작하는데요. 이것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한 개를 끊었다. 풍선은 우리가 올라가게 하는 좋은 요소니까 플러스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낸다고 말씀드렸죠. 풍선 한 개를 근데 끊었습니다. 끊는 건 빼기겠죠. 얘는 빼기입니다. 풍선 5개를 끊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풍선을 4개를 끊었더니 담비는 어떻게 되나요? 땅으로 4칸만큼 내려가겠죠? 4칸만큼 내려가게 됩니다. 첫 번째 악마가 풍선 3개를 끊습니다. 첫 번째 악마가 풍선 3개를 끊고 두 번째 악마가 풍선 5개를 끊습니다. 그러면 담비는 총 어떻게 움직이나요? 네, 맞습니다. 총 8칸 내려가게 되겠죠? 8칸이 내려갑니다. 첫 번째 악마가 풍선 6분의 5개를 끊고 두 번째 악마가 4분의 3개를 끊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고 내려가는데 분수니까 통분을 해야겠죠? 6과 4의 최소 공배수를 구합니다. 얼마로 통분하면 되죠? 12로 통분하면 되겠죠? 12분의 10이고 12분의 3, 3은 9니까 12분의 10만큼 내려가고 12분의 9만큼 내려가니까 계속 내려가기만 합니다. 그래서 12분의 총 19만큼 내려가게 됩니다. 천사가 풍선을 3개를 먼저 달았습니다. 천사가 풍선 3개를 달고 플러스 더하기죠. 악마가 돌멩이 2개를 또 달았습니다. 그리고 악마가 풍선 5개를 끊어버렸대요. 어떻게 될까요? 풍선을 다는 건 올라가게 만들고 돌멩이를 다는 건 내려가게 만들고 풍선을 자르는 건 또 내려가게 만들죠. 그래서 3칸 올라갔다가 2칸 내려와서 플러스 1의 위치에 있는 거고, 그리고 5칸이 더 내려오니까 결과적으로 아래로 4칸에 머무르게 됩니다.
악마가 돌멩이 4개를 먼저 달았답니다. 그리고 천사가 풍선 8개를 달았대요. 악마가 풍선 2개를 끊었더니 어떻게 될까요? 네, 돌멩이를 달면 내려가고 풍선을 달면 올라가고 풍선을 끊으면 내려가겠죠? 그러면 이 값을 이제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잠시 멈추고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 풀어보셨나요? 잠시 정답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이와 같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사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돌멩이를 끊어버리기 시작한 거죠. 천사가 돌멩이 2개를 끊으면 담비는 하늘로 2칸 올라가겠죠. 천사들은 돌멩이를 끊어내며 담비를 하늘로 올리기 시작합니다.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돌멩이 2개를 끊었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돌멩이 6개를 끊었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돌멩이를 3개를 끊었더니 담비는 하늘로 3칸이 올라갑니다. 두 문제 직접 해결해 보시고 악마가 돌멩이 1개를 달고 천사가 풍선 5개를 달고 천사가 돌멩이 2개를 끊었네요. 이러면 돌멩이를 달면 내려가고 풍선을 달면 올라가고 돌멩이를 끊으면 올라가죠. 그래서 한 칸 내려오고 5칸 올라가고 2칸이 올라가서 총 6칸이 올라가 있게 되죠. 이와 같이 나머지 문제들도 한번 직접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네, 정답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한번 멈추고 확인해 보시고 채점해 보시고 틀린 게 있으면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담비 이야기를 통해서 음수의 뺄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담비를 두고 천사와 악마가 돌멩이와 풍선을 달고 자르면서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이야기로 접하니까 참 쉽게 이해가 되시죠? 다음 시간 이어서 좀 더 이 사칙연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